예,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세우신 이유, 이런 제목으로 열왕기상 십일 장 그 십일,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아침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강력한 경고를 이렇게 솔로몬의 통치 후반기를 시작하는 솔로몬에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행할 것과 하나님의 그, 어, 말씀대로 행할 것을 이렇게 권면하셨죠. 어, 솔로몬은, 어, 하지만 이러한 하나님의 나타나심 앞에서 또 경고하심 앞에서, 어, 그의, 어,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일들, 어, 말을 많이 두지 말고 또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 결과 그는 많은 이방 여인들을, 어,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들을 자기 마음에 드는 아내로 또 이런저런 핑계로, 어, 많은 아내를, 어, 여인들을 아내로 삼는 일을, 어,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려 그 아내와 첩의 수가 칠백 명, 삼백 명 이렇게 해서 천 명에 이르렀을 때에 그 여인들이 솔로몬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어, 돌아서게 만듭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어, 그 여인들의 이 마음에 끌려서 여인들의 신들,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섬기고 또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르는 뭐 이런 식으로 여호와 앞에서 그 마음이 분산되고 이렇게 떠나게 됩니다. 어, 그 마음이 여호와께로부터 얼마나 떠났는가 하면 그 자신이 지었던 그 여호와의 성전, 어, 온 천하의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라고 고백하면서, 어, 이렇게 지었던 그 여호와를, 어, 위해 지은 성전 앞에다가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다가, 어, 이 각종 여인들이 섬기던 그 우상들의 신전을 짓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 그렇게 간절하게 작은, 자기는 작은 아이라 하면서 큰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수 없다 하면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어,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이, 어, 참 그, 그, 그 간절함은 간데가 없고, 어, 우상을 섬기는 그 각종 우상들의 신전을 짓는 그런 사람으로, 어, 바뀌게 됩니다. 예, 이에 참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을 안타깝게 보시면서 대적들을, 어, 일으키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 솔로몬에게, 에, 참 그 솔-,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이 떠난 솔로몬을 그 마음을 보시면서 또 하나님 역시 또 이 솔로몬에게 경고하시길, 경, 대적들을 통해 경고하시는데 남쪽에는 그 에돔 사람 하닷과 방금 읽은 것처럼 또 북쪽에는 다메섹 사람 르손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안에서는 여로보암을 일으키셔서 어, 솔로몬의 평생에 <clears throat> 남은 그 통치 이십 년 동안에 그 대적이 되고 어려움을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대적들을 일으키셔서 남쪽과 북쪽 또 이렇게 이스라엘 안에서 또 밖에서 이렇게 대적들을 일으키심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어, 경고하시고자 하고 또 어, 깨닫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는 어, 지금까지 솔로몬이 그 누려왔던 모든 것들, 솔로몬이 참 대단하지 않았습니까? 지혜도 대단했고 또 그 명성도 대단하고 그 부도 대단했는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에돔 사람 하닷은 솔로몬이 아니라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 때, 어, 다윗 왕에 의해서 멸망당한 에돔 왕조 사람이죠. 어, 그는 에돔이 이렇게 멸망할 때 다윗 장군, 다윗 왕 때 에돔 요압 장군에 의해서 멸망할 때 애굽으로 망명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 그곳에서 거하면서 이제 그, 어, 머물러 있었던 사람인데요. 그런 그, 그 애굽에 머무는 동안에 이 하닷이 애굽 왕 바로의 총애를 입고 또 바로 왕의 왕비의 동생과 이제 가정을 이루고 애굽에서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는 이 다시 이스라엘 남부에 있는 그 옛 에돔 땅으로 돌아올 필요를 못 느끼고 있었던, 에돔, 애굽에서 충분히 잘 지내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다윗과 요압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에 어, 이 이스라엘 고국으로 에돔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돌아와 솔로몬의 강력한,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의 강력한 대적이 되죠. 어, 그, 그동안은 하나님이 어, 이 하닷을 어, 억제하고 계셨던 것이죠. 이 애굽 땅에서 하닷이 머물고 또 그 하닷의 마음이 애굽 땅에 어, 머무는 걸 또 좋아하게 하시고 또 그래서 이 돌아오, 돌아올 생각들을 하지 않게 그 마음을 어, 이렇게 붙잡고 계셨는데 솔로몬이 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고 어, 우상들을 섬기는 모습들을 보실 때에 그 억제하던 손길을 거두시자 하닷이 돌아와 솔로몬의 대적이 된 것입니다. 어, 솔로몬이 생각할 때는 자기가 잘나서, 어, 자신이 잘나서 이스라엘이 태평성대를 이루고 또 잘 되고 있는 것 같이 생각했을지 몰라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대적들을 억제하시고 또 이렇게 붙잡고 계셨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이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솔로몬이 교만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어, 멀리하고 우상을 섬길 때에 하나님이 그 억제하시는 손길을 이 거두시니까 어, 그 하나님의 대적들이 일어나게 되고 솔로몬의 대적이 되, 어, 솔로몬의 대적들이 일어나고 솔로몬의 그 나라를 어, 이렇게 압박하게 되는 이런 모습인 것입니다. 어, 참 그래서 이 솔로몬은 그동안 자기가 아, 잘나서 자기가 뛰어나서 어, 놀라운 태평 어, 평안한 태평 성, 성대를 보내었다 생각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이렇게 그 범, 이 교만하고 우상숭배로 또 불순종으로 달려가는 그 솔로몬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거두시니까 이런 그 <clears throat> 솔로몬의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참 우리가 지금까지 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잘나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뭔가가 있어서 그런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참 어, 처음이나 마지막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여기까지 왔구나 하는 것을 깊이 이렇게 깨닫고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솔로몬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스라엘도 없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솔로몬의 대적들을 통해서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통해서 이런 어려움들을 겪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솔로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자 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다윗과의 언약 가운데 어, 그 이 솔로몬에 대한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대한 어, 언약도 주십니다. 어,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내용인데요. 어, 거기에 보면 이제 솔로몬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것을 예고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솔로몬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를 이렇게 이 견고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래서 그 아들 솔로몬이 어, 참 하나님 앞에 행할 때에 아버지, 그의 아버지가 되고 아들이 되지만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어, 하나님이 어, 그를 징계하시겠다. 사람의 어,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시겠다는 음, 말씀이 십사 절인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솔로몬의 하나님이 되시겠고 또 솔로몬이 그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지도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 주님 앞에 불순종하고 또 불신앙의 길로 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인생의 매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겠다 하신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지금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 하닷과 르손 또 여로보암을 이라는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이 솔로몬을 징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징계를 받으면서 솔로몬이 어, 참 깨달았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어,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나를 징계하시는구나. 그때 내 아비 다윗을 통해서 내게 주셨던 그 언약처럼 내가 잘못된 길로 가서 지금 이런 대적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달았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아, 그 잘못으로부터 아, 내가 이렇게 어, 불순종과 불신앙의 길을 계속 걷다가는 어, 하나님의 앞에서 크게 어, 참 큰 어려움을 겪겠구나 이런 어, 경각심을 가지고 돌이켜야, 돌이켜야 어, 마땅했고 그것이 하나님이 대적을 일으키신 이유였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어려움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그 어려움을 어려움으로만 인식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징계는 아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 참 내 삶을 돌아보게 하시는 그 어떤 하나님의 방편은 아닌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이 돌이키게 하시는 부분이 없는지 돌아보시, 돌아보고 또 그, 어, 돌아봄으로부터 돌이키는 그런, 어, 시간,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인생에서 잘못을 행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잘못을 행할지라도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에 그 징계를 어, 참 통해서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그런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이고 지혜로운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들이, 어떤 어려움들이 있다면 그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어려움은 무엇인지 없는지, 또 그런 어려움들을 깨달으면서 내가 돌이키고 바르게 해야 될 것들은 무엇인지 돌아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대적들을 통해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참 우상과 사람을 의지하지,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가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우상을 의지하는 것, 또 사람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헛된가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첫 번째 정략 결혼 상대가 누구였냐면은 애굽 바로의 공주였습니다. 그 애굽 바로의 공주를 그때 우리 성전을 짓고 또 자신을 위한 왕궁을 지을 때에 그 한복판에 그 바로의 공주의 집을 지었, 지었다 하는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바로가 바로의 공주의 딸을, 아, 바로의 공주를 자기의 아내로 맞이한 어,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솔로몬의 엄청난 여성 편력과 정략 결혼의 역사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참 이 많은 어, 솔로몬의 이런 아내들과 또 많은 그런 정치적 결혼, 정략적 결혼의 이런 물꼬가 트이게 되는데요. 어, 그런데 이 그래서 애굽이 솔로몬의 첫 의지의 대상이고 바로의 공주가 그의 첫 어, 이렇게 이 곁길로 나아가는 첫 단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의 첫 번째 대적 하닷도 애굽 왕 바로에게서 도움을 입고 또 그의 아내의 동생과 결혼을 하고 또 거기서 힘을 키워서 애굽에서 힘을 키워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되죠. 어, 솔로몬이 이렇게 정략 결혼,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결혼까지 하면서 의지하였던 나라가 애굽입니다. 그런데 그 애굽이란 나라가 또 그 애굽의 바로라는 그 왕이 지금은 도리어 자신의 대적 하닷과 또 그 지지 세력이 되어서 이 솔로몬을 어려움에 빠뜨리고 있었던 것이죠. 즉 어, 오히려 솔로몬이 의지하던 것이, 의지하던 나라가, 의지하던 사람들이 도리어 솔로몬을 힘들게 하고 솔로몬을 찌르게 된 것입니다. 어, 우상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상이란 어, 처음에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돌아서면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우리를 찌르게 되는 것이 그런 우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어, 참 우상을 의지하는 것은 어, 참 인생을 결정적인 순간에 인생을 무너뜨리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어리석은 참 우상숭배를 그래서 어리석다라고 하는, 결코 자기를 세워주지 않는 그 대상을 세워줄 것처럼 착각하고 의지하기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죠. 그리고 참 이런 어리석은 우상숭배와 또 어리석은 사람 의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 참 우리의 인생에서 어, 우리 인생을 힘들게 하고 또 어, 허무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꼭 의지해야 될 대상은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정말 예수님이 주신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고 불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솔로몬에게 대적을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참 은혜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그 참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야 할 것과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또 그리고 헛된 우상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보게 해주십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우리 삶에 이런 하나님의 대적을 만나는, 하나님이 일으키신 대적을 만나는 일이 없어야 되겠고, 혹시라도 지금 우리의 상황이 많은 대적들 가운데 있다면 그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돌이켜야 될 것들이 없는지 돌아보고 우리가 바르게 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